안녕하십니까. 2025년 7월 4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진숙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후보자. 지금 논란이 계속해서 불거지고 있습니다. 재직 중이었던 그 충남대에서도 찬반 논란이 지금 불붙었고요. 이제는 논문 표절 문제. 근데 이 논문 표절은 굉장히 심각한 단계입니다. 자, 어제 저녁과 오늘 아침 보도들을 보면 이런 겁니다. 충남대 건축공학과 교수 재직 시절 제자의 그 석박사 논문을 표절했다는 거죠. 그게 뭐냐면 그 조선일보가 이제 2000년 이후에 이진숙 이 일저자로 쓴 논문 이런 것들을 이제 그 과거 지도했던 대학원생들 석박사 논문하고 비교를 해봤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무려 10개 이상의 논문에서 제자 학위 논문을 표절한 정황이 드러났다. 왜냐하면 요새는 카피킬러라고 하는 그 시스템이 있거든요. 이런 거죠. 뭐 제자들이 쓴 석사 또는 박사 학위 논문하고 비슷한 시기 또는 길게는 한 1년여 뒤에 학술지에 이제 자기를 일저자로 해서 발표를 한 겁니다. 상당수는 제자 학위 논문에 이미 있는 그 실험 데이터, 그 다음에 연구 대상, 장소, 뭐 결론 이런 것까지도 거의 카피를 했다. 그러면 이 실험과 뭐 연구 뭐 이런 거는 이진숙이 한 거냐 아니면 제자들이 한 거냐? 제자들이 했다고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걸 지금 예로 드는데, 이진숙 후보자가 2009년 3월 대한건축학회에 발표한 공동주택 야간 경관 조명 사례를 통한 조명 디자인 감성 평가 뭐 이런 게 있다고 합니다. 이거 잘 읽기도 어려운 제목인데, 이게 3월인데 그해 2월에 발행된 이진숙 후보자가 지도한 대학원생 김모 씨의 석사학위 논문 공동주택 야간 경관 조명 디자인 지침에 관한 연구, 이거하고 내용이 상당수 겹쳤다. 이게 이제 논문 표절 검색 서비스, 아까 제가 카피킬러 얘기했었죠. 카피킬러로 비교하니까 표절률이 52%다. 대개 그 표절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이 카피킬러로 표절률이 한 20%를 넘으면 표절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50%를 넘었다는 거죠. 뭐 거의 베꼈다 뭐 이렇게 보면 틀리지 않는 거예요. 여기에 보면 같은 문장이 대개 6개 어절 이상인 게 19개고요.
의심스럽다 일부만 같은 그런 문장이 73개. 거의 뭐 베꼈다고 보는 거고, 뿐만 아니고 이게 이제 하나의 논문인데 이런 게 10개 이상이 있다는 겁니다. 또 하나는 뭐 이런 거죠. UGR이라고 해서 눈부심 등급이 있다고 하네요. 이런 거에 보정 및 불쾌 글레어 주관 평가를 위한 실험적 연구라는 걸 뭐 했는데, 이게 전년도에 그 권모 씨라는 석사학위 논문의 제목이 이런 겁니다. UGR의 보정 및 불쾌 글레어의 주관 평가에 관한 연구. 거의 똑같습니다. 실험적 연구만, 실험이란 것만 넣었을 뿐이지. 이게 제목, 내용 아주 다 비슷하고 이게 카피킬러에 돌리니까 43%의 표절률이 나왔다. 그 다음에 또 최근에는 2018년에는 제목뿐만 아니고 실험 설계 방식, 내용, 결론 뭐 이런 것들이 거의 동일한 논문 두 편을 한 달 차이로 각기 다른 학술지에 발표했다. 이런 걸 자기 표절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거의 비슷한 거를 이 학술지에도 내고 저 학술지에도 냈다. 그러니까 새로운 게 아니다. 그러면 그걸 자기 표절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곤란한 거고. 그 다음에 더군다나 여기에는 서로 인용하거나 뭐 참고했다는 각주도 달지 않았다. 이건 부당한 중복 게재. 이것도 연구윤리 위반. 이런 거죠. 우리가 이런 걸 한번 보시죠. 다른 뭐 석사나 박사 가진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뭐 김건희 여사가 뭐 논문을 표절했다 뭐 그러는데, 그거는 완전히 별개의 차원 얘기입니다. 뭐 표절한 사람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저는 특히 자기 직업을 가져가면서 전업으로 그러면서 석사학위, 박사학위를 대학에서 한 사람들, 저도 뭐 주변에 많이 알고 있지만 저는 뭐 그런 걸 비교해 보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근데 상당수가 표절, 왜냐하면 시간이 없거든요. 표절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의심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렇게 의심하는 사람들 굉장히 많습니다. 뭐 그러나 제가 그걸 검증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왜? 아니 저는 그런 걸 안 했지만 내 일을 해가면서 예를 들어서 어디서 박사학위를 받는다는 거, 그 사람이 엄청 뛰어나게 밤잠 안 자고 했던가 아니면 상당수를 표절했던가 둘 중에 하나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어느 정도, 저는 뭐 석사학위 박사학위가 없지만, 왜냐하면 아주 바쁜 기자 생활을 해가면서 그걸 못 하겠더라고요. 그걸 이제 누구는 게을러서 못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저는 제 일에 충실하자 하는 그런 식으로 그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제 일에 충실하면서 석사, 박사학위를 표절 안 하고 받기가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 다른 거 이렇게 대충 아이디어 베껴서 뭐 하는 건 모르겠는데 그렇지 않고 하기가 굉장히 어렵더라. 저도 뭐 이런 거 저런 거 많이 써보지 않았겠습니까? 제가 학위 논문은 없지만 어렵더라 하는 거죠. 그런 점에서 본다면 다른 사람들이 표절한 거하고 교육부 장관 후보자가 표절한 거는 다르죠. 기준이 다른 겁니다. 그래서 바로 과거에 보면 표절 의혹이 있었던 교육부 장관 후보자는 상당수가 낙마했습니다. 그 대표적인 거 2006년 노무현 정부 때 김병준 교육부총리 논문 표절 의혹 제기된 지 13일 만에 그만뒀습니다. 버티다가 그만뒀고요. 2014년 박근혜 정부 때도 김명수 교육부 장관 후보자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제자가 쓴 석사학위 논문을 그대로 요약해서 학술지에 발표했다가 이런 의혹이 제기됐었죠. 대통령이 지명을 철회했습니다. 왜 철회했을까요? 아, 이거 도저히 못 버티겠다. 왜? 교육부 장관 후보자니까. 그런데 지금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 딱 교육부 장관 후보자입니다. 거긴데 지금 내용이 보면 뭐 제자 논문, 석박사 논문 10명 대충 비슷하다. 이거 다른 거하고 다른 논문하고 또 비교해보면 더 나올지도 모르고요. 중복게재뿐만 아니고 여러 가지가 또 나올 겁니다. 아마 이 제보가 대부분 다 충남대에서 나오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 충남대에서 분위기가 아주 안 좋다고 합니다. 제가 충남대 사람들 이렇게 전해 들으면 아주 안 좋다고 합니다. 그러면 결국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는 교육부 장관 후보자이기 때문에 아마도 본인은 지금 뭐 청문회에서 소명하겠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청문회에서 뭘 어떻게 소명하죠? 카피킬러라는 거는요, 데이터입니다. 데이터. 뭐 표절률 52%, 뭐 43% 이렇게 나옵니다. 딱. 그걸 가지고 어떻게 소명을 하겠다는 것인지. 특히 교육부 장관이기 때문에 표절, 이 논문의 심사, 표절 이런 데에 대해서 더욱 엄격한 잣대를 들이댈 수밖에 없는 것이고, 아마 국민 눈높이로 볼 때도 교육부 장관 후보자는 좀 달라야지. 다른 장관하고 달라야지. 이건 교육 문제 아니냐. 뭐 이 사람이 서울대 10개 만들기 뭐 어쩌고 이런 얘기를 했다는데 그것도 공허한 교육 포퓰리즘입니다. 서울대 10개 못 만듭니다. 서울대가 훌륭해서 그 오늘날 저런 명성을 얻었나요? 응? 유능한 학생들이 많이 갔기 때문이죠. 저도 뭐 그 대학을 나왔습니다만은, 응? 갔기 때문이죠. 아니, 그 나라에서 서울대 10개 만들어 놓는다고 그러면 거기에 그 유능한 학생들이 다 흩어져서 가나요?
그냥 망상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포퓰리즘이다. 그러니까 다른 대학들에 대해서 뭐 이렇게 격려의 의미로 그런 얘기를 하는 건 모르겠는데 실제 뭐 만들 것처럼 얘기하는 건 교육 포퓰리즘이다. 그런 것 때문에 이 사람을 교육부 장관 후보자로 지명을 했다? 그 또한 무지의 소산이다. 도대체 검증을 뭘 한 거냐? 이런 지적을 피할 수가 없고, 그 다음에 이진숙 후보자는 아마 낙마 초읽기에 들어간 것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고맙습니다.